고민하는 것이 있는데요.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들, 오래 신앙생활했던 사람들 보잖아요. 그래, 그런 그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겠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 정말, 저 정말 주님을 위해 살게요. 그런데요, 제가 일단 결혼할 사람부터 찾을게요. 이렇게 하죠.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고 하면서 그럼 먼저 결혼할 사람부터 찾고 할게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단 아이들부터 키워서 독립시켜놓고 내가 주일 할게요. 이래서 하나님 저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뜨겁게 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제가 경제적으로 좀 독립하면 좋겠어요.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주님을 따를게요. 이러는 사람 많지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뜨겁게 살겠습니다. 그런데 우선 집 한 채 좀 먼저 사고요. 다 평생 아파트만 살았는데 집 먼저 사놓고 주님 그 다음에 따를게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많아요. 그런 것들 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내가 우선이 아니라면 그것들 중에 어떤 것도 옳은 것이 아니다라고 주님은 말하시고 있어요. 지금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우선이 아니라 그것들 중에 어떤 것도 옳은 것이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에게 너는 오는 너무나 위험한 것이 뭔지 압니까? 목사도 뭐 틀린 줄 아세요? 목사에게도 위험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예수님, 제가 일단 교회를 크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 뜻을 따를게요. 목사에게 유혹받는 것이 그거잖아요. 교회를 어떻게 하면 크게 좀 만들어 볼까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큰 교회에서 목회를 해볼까 하는 생각이죠. 그런 유혹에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들이 목회자도 그렇게 뭐 목회자라고 해서 다 완벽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 아니에요. 일단 교회도 크게 하고 일단 헌금도 많이 나오게 하고 일단 제가 뭘 해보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목회자에게도 많은 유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불순종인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목사만 아니라 성도들에게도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변명하든지 저는 하나님 앞에 변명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우리는 변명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찌 보면 변명하다가 세월을 다 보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지옥에 가면 변명한 사람이 변명 없는 사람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 변명이 있대요. 지옥에 온 사연이 왜 그렇게 많은지 다 불순종의 결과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 간 거 아닙니까? 불순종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 거기 가 있는 사람은 다 변명할 이유가 다 있대요. 예수님은 말씀 가운데 이런 불순종의 비유를 있습니다. 이런 비유를 살피면 제가 일단은요, 예. 제가 일단은요, 뭐 그런 것.
제가 받을 그런 모든 것들, 그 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그 땅을 샀고 좀 가서 살펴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 금방 결혼했는데요. 그래서 갈 수가 없, 없어요. 잔치를 벌려고 예수님께서 오라고 요청을 해도 그런 핑계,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다 대는 것이죠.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 믿습니까? 성경은 여기에 성공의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최우선의 하나님을 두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것에 최우선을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면 하나님이 너의 노력에 관을 씌워주실 것이다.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시작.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뭐 이 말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돌봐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아멘. 믿습니까? 예, 최우선으로 둘 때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목적이 이끄는 삶을 찾아가는데 제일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한번 지금 던져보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은 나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실까? 무엇을 원하실까? 성령께서 분명히 그 질문에 답을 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첫 번째 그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값진 인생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두 번째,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대가. 거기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잘 보십시오. 예. 여러분 주보에 넣어준 걸 보시면서 예, 말씀도 들으시고 그 다음에 써야 될 부분들을 써 넣으십시오. 거기다. 그럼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할까? 자, 인생을 낭비하지 않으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든 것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잠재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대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어떤 것일까요? 바로 훈련입니다.
성경에서 제자라는 말과 훈련이라는 말은 거의 같은 말입니다. 훈련이 없이는 그 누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있는데 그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다 훈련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훈련 없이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자기를 훈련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자기를 어떻게 하라? 훈련하라는 훈련. 훈련이란 무엇일까? 훈련은 어떤 것일까? 훈련은 미루어진 만족이다. 쓰십시오. 빨리빨리. 지금은 만족을 잠시 미루는 것이죠. 지금은 그 훈련을 받고 있는 만족이 없지만 그 만족을 잠시 미루는 거예요. 훈련은 미루어진 만족이지 지금의 만족이 훈련을 통해서 이루, 얻어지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훈련할 때는 힘들죠. 고달픈 거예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그 만족이라는 것은 만족을 얻기 위해서 좀 미루는 거예요. 그것이 훈련이에요. 이후에 우리가 인생의 노후에 우리가 즐거움을 갖기 위해서 지금 훈련하는 거예요. 지금 나이가 들고 retire를 해서 우리가 좀 더 평안함을 살기 위해서 지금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훈련은 미루어진 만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족을 얻기 위해서. 우리 중 어떤 이들은 직업의 분야에서 훈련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하루를 계획에 따라 움직입니다. 일정을 정하고 약속에는 정각에 나타나고 시간을 철저히 지킵니다. 맡은 일에 아주 섬세하게 다룹니다. 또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 육체적인 면에서 훈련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운동을 거르지 않습니다. 건강을 지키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운동을 통해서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왜? 미래의 만족을 위해서. 또 우리 중에 어떤 이들은 좋아하는 드라마 비디오를 절대 놓치지 않는 이들도 있습니다. 아주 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 중에 대부분은 식사를 거르지 않기도 하고, 당뇨병 환자들을 보면 매일 자신의 피검사를 합니다. 조절하지 않고 검사하지 않으면 합병증으로 유발되어 가지고 크게 병이 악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는 매일 이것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반복적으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 내가 당뇨병 환자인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나 말씀이나 이런 부분의 조절과 검사가 없다는 것은 어떻게 될까? 그렇잖아요. 뻔한 거죠. 자신의 건강만을 위해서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절해야 됩니다. 검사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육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다 어, 음식을 조절을 하고 또 좋은 거라고 찾아서 다 먹고 운동과 해야 되고, 그런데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과연 얼마만큼 조절을 하고 있느냐 말이에요. 훈련을 얼마만큼 하고 있느냐 말이에요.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식사를 한 번도 거르지 않는 것처럼 아침에 묵상하는 시간을 꼬박꼬박 잘 지키도록 훈련이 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죠. 매일 아침 일어나서 사업체로 갈 때, 회사에 출근할 때 다른 사람들이 섬기는 것이 아주 잘 훈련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절대 놓치지 않고 보는 비디오 드라마처럼 주일과 목요일, 토요일 새벽 예배 드리러 가는 일 잘 훈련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훈련은 미루어진 만족입니다. 훈련은 기쁨을 잠시 보류하는 것입니다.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훈련의 의미를 가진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 무엇일까요? 그것은 훈련은 습관이다. 훈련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습관은 훈련의 어떤 것이냐? 결과입니다. 훈련은 습관의 결과물입니다. 사람은 그 사람이 습관적으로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사람을 알 수 있잖아요. 그 습관이 거의 그 사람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말을 하면 습관적으로 진실하게 말하고 꾸밈없이 말하면 이런 사람은 사실 천사라고 하는 것이죠. 아, 정말 천사. 꾸밈없이 말하고. 습관적으로 아내에게, 남편에게 아주 충실한다면 그 가정은 참으로 행복한 가정입니다. 습관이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 신앙생활도 습관에 따라서, 예, 기도 생활도 습관에 따라서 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잖아요. 그거 훈련이에요. 훈련이 잘 되어 있으면 습관에 따라서 결과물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보면 입에서 무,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있는데 입만 열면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습관이 잘못되어 있는 거죠. 고쳐야 돼요. 그런 거죠. 비방하고. 그런 사람은 사기성이 참 많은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습관이 거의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그 습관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된다는 것 뻔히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습관은 좋은 사람을 만들지만 나쁜, 나쁜 습관은 나쁜 사람을 만든다. 시작.
좋은 습관은 좋은 사람을 만들지만 나쁜 습관은 나쁜 사람을 만든다.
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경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자기를 훈련하십시오. 아멘. 믿습니까? 믿습니까? 네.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두 가지 훈련이 있음을 말씀하지요. 뭐를 물리치라? 허탄한 신화를 물리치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물리치고, 그 다음에 오직 경건함에 이르도록 자기를 훈련하는 것이죠. 여기에 두 가지 훈련이 필요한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다른 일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그랬죠. 자, 여기 두 가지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에요. 갖가지 짐, 얽매는 죄, 이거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훈련 속에서 가장 갖가지 짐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훈련을 하려면 갖가지 짐을 벗어버려야 되죠. 어떻게 온갖 짐을 다 지고 훈련을 합니까? 오늘 말씀과 같이 망령되고 헛단한 신화를 물리치라. 디모데서 사 장 칠 절에 아까 읽었잖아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이 두 가지는 왜 우리가 멀리 하냐, 하냐면 이 두 가지를 버리지 않으면 자꾸 이것이 우리의 잠재력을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들로 하여금 우리는 자꾸 우리 영성, 영성이 약해지고 우리의 잠재력으로 있었던 그런 영적인 삶, 우리가 기도에서 받았던 그 영적인 은혜, 이런 것들이 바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물리치지 않으면 그것들로 하여금 우리들을 약화시켜 만들어요. 우리 영적인 삶을 약화시켜 만들어버려요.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얽매이는 죄, 얽매이는 죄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얽매이는 죄. 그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는 행위. 바로 얽매이는 죄는 하나님과 약속을 깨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약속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여러분 기도하면서라든지 서원이라든지 어떤, 어떤, 어떤 약속을 한 거 있습니까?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했다면 지켜야 됩니다. 안 지키면 안 됩니다. 갖가지라고 하는 죄, 갖가지라고 그랬는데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죠. 여러 가지 뭐 갖가지니까. 잊지 않고 가지고 있는 고집스러운 기억, 두려움, 오만 가지 갖가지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데 성장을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걸